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올해 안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회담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북미 관계가 다시 국제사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회담 장소로는 평양이 유력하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 미국 기업연구소의 잭 쿠퍼 선임연구원은 트럼프 대통령의 성향을 고려할 때 합의문이 없어도 정상회담을 먼저 추진할 수 있다면서 북미 정상회담이 열릴 가능성은 북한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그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알래스카 회담이 별다른 성과 없이 치러진 점을 언급하며 트럼프 대통령이 정치적인 이벤트를 중시하는 스타일이라면서 지적했습니다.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도 온라인 세미나에서 차기 북미 회담이 열린다면 평양이 될 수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. 그는 과거 싱가포르, 하노이, 비무장지대에 이어 아직 미국 대통령이 방문하지 않은 곳이 바로 북한의 수도라는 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. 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김 위원장에 대한 강한 관심을 다시 보이는 것은 우려스럽다고 강조했습니다. 볼턴 전 보좌관은 또 트럼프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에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다며 북미 정상회담 역시 이런 구상 속에서 추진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그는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, 중국과의 핵 군축을 꿈꾸고 있으나 자칫 북한과의 이 사실상 핵 보유국으로 인정한 흐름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.